강원도로 이사 오기 전에 일자리를 찾아서 지원서를 많이 냈었어. 이십삼 년도는 진짜 힘들었거든. 정말 밑바닥까지 내려갔었어. 더 이상 밑이 없을 때까지. 그때 사실 죽으려고 했었거든? 그래서 결심을 하고 블루라벨 한 병 사들고 와서 가스를 틀고 정신을 잃을 때까지 마시려고 했어. 만약 깨어나면 이 담배에 불을 붙여서 전부 날려버리려고 했었거든. 진짜 미련하지. 근데 순간 우리 초코랑 라떼를 보니까 그런 짓을 못 하겠는 거야. 내가 키우는 강아지 있잖아. 그래서 다시 가스를 잠그고 싱크대 앞에 섰어. 그리고 곰곰이 잘 생각해보니까 나한테도 그런 짓을 못 하겠는 거야. 나도 살고 싶은 거였나 봐.